국회 입법데이트의 이익선입니다. 배우 전도연 씨가 주인공이었던 영화 집으로 가는 길 알고 계시죠? 평범한 주부가 해외에서 마약 운반범으로 붙잡혀서 실제로 옥살이를 한 실화를 소재로 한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해외에서 범죄에 연루되는 재외 국민 혹은 여행객들과 관련돼서 궁금한 사항이 많아서요. 오늘 법안을 준비해봤습니다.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고요. 또 다른 법안은 교통정책과 관련된 정부조직법 개정안입니다. 두 가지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셨죠. 새누리당 정병국의원을 모셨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정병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참 어린이집 문제라든가 또 잇단 안전사고 여러 가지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불안해하고 힘들어하고 계시거든요.
네.
이제 사선 중진 의원이시고 또 국회에서 또 행정에서 여러 가지 중직을 두루 거치셨기 때문에 이 나라를 위해서 또 정치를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셨을 줄 압니다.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의 정치가 나아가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예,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6.25 전쟁 이후에 정말 그 가난을 극복하고 여기까지 쉼없이 달려왔거든요.
네. 네.
그러는 과정 속에서 물질적으로는 많이 풍요해진 측면들이 있는데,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부러워할 만큼 경제적 성장을 이뤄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간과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들이 요즘에 와서 이제 여러 사회 곳곳에서 사회적 문제로 대두가 되는데, 제가 국회에서 학교폭력대책특위위원장을 맡아서 그 문제도 다뤄봤고, 또 지금 현재는 군인권 및 병역개선특위위원장을 맡아서 활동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조사를 하고 현장을 가보고 하면서 느낀 것은 결국 교육의 문제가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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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국 그 사람 됨됨이를 만드는 인성 교육이 결핍됐던 부분들이 이런 사회적 문제를 야기시키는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 그래서 그 교육을 바로잡는 것이 참 중요하다.
네.
그 인성 교육 중심의 교육을 만들어내는 것, 이런 생각을 갖고요.
네. 네.
또 여러 가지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을 푸는데 탁상에서는 더 이상 안 된다.
네.
현장에 나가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를 함으로 인해서 소통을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절실하게 갖게 됩니다.
네. 인성교육이 전제되어야 하고 또 현장 중심의 정치를 입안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 자, 오늘 이제 두 가지 개정안과 관련해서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예, 예, 예. 예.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먼저 살필 텐데요. 제안하시게 된 계기나 입법 배경이 궁금합니다.
예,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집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영화를 국정감사를 하러 해외 공간을 나가는 중에 비행기에서 제가 그 영화를 봤어요.
네. 아, 예.
보고 나서 이 심각한 문제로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해외에서 이제 체류하고 있는 사람들도 우리 국민들이 많고 재외 국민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근데 그분들이 그 해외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범죄 상황들이 제대로 통계가 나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됐고, 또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지난해 말까지의 1년 동안 그 해외에서 이 범죄 행위로 그 수감돼 있는 사람이 무려 1257명이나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아, 네.
그런데 그분들이 어떤 죄를 받았는지 또 해외에서 어떤 그 범죄 사실로 인해 수사를 받았는지 하는 부분들이 전혀 국내에는 그 기록이 안 남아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해외에서 범죄를 저질렀던 재외 국민들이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막말로 얘기하면 세탁이 돼버리는 거죠.
네.
이렇게 되니까 범죄 심리가 해외에서는 더 많이 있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
그 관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 그 법 개정안을 내서 그 부분들이 그 정부에서 관리를 해서 그 전과에 준하는, 국내에서 전과 관리를 하지 않습니까? 그 준하는 관리를 하도록 그렇게 조치하는 법입니다.
네. 의원님 말씀하신 것으로는 두 가지가 상상이 가능한데, 한 가지는 우리 국민이 해외에서 부당한 처벌을 받아도 알 수 없었다라는 부분하고, 또 하나는 죄를 짓고 들어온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기록이 남지 않으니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근데 마약 소지라든가 도박과 관련해서는 뉴스를 통해서 종종 접하게 되는데요.
음, 예,
우리 국민이 이제 해외에서 범법 행위에 연루가 됐다.
예.
그랬을 때 현지에서 어떻게 처리가 되고 수사나 재판은 어떻게 받는 것인지.
이제 그 나라 법에, 현지 법에 따라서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죠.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재외 국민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대사관의 영사를 통해서 그 일단은 어떤 범죄 상황이었는지를 파악을 하게 되고, 또 그런 수사받는 과정에서 그 비인권적인 탄압을 받거나 그런 처벌, 그 이제 그러한 처우를 받지는 않는지, 또 불편한 것은 없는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뭐 변호사 같은 것도 주선을 하게 되고, 그러한 영사적 지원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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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예, 그렇게 되고 또 현지 법에 지금까지는 그걸로 끝났는데 이제는 그렇게 현지의 법에 그 현지 국가의 법에 의해서 재판을 받거나 수사를 받은 그 기록까지도 이제는 이 법에 의해서 관리를 하고 그것을 기록하겠다는 게 이제 이번 법 취지죠.
네. 네. 예. 네. 취지이시군요. 그럼 국내에서는 이때까지 하나도 관리가 안 됐다.
예, 관리가 안 됐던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의 핵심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해주신 건데 그러면은 소급 적용됩니까?
네. 아니죠. 소급 적용은 안 되고요.
아니면은 그걸 할 수는 없고 발효된 이후부터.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근데 개정안이 처리되면은 이제 앞으로 우리 국민이 해외에서 범죄 연루됐을 때 수사를 받는다, 재판 과정에서 이런 자료라든가 이런 걸 우리가 확보해서 기록으로 남길 수 있게 됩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결국은 우리 법무부의 손길이 그 외국 국가까지 미치지 못하니까 일단은 법무부 장관은 그 외무부 장관에게 그러한 자료를 수집하는 것을 요청을 할 수가 있고 법에 그렇게 규정을 했고요.
네. 네. 예.
또 그에 따라서 그 각국에 나가 있는 해외 공관에서는 그러한 범죄 사실들을 수집 관리를 하게끔 되어 있죠.
네네.
이렇게 함으로써 사전에 집으로 가는 길과 같이 잘못된 그 법 적용에 의해서 피해를 보는 사람들도 사전에 구제를 할 수가 있고 또 실질적으로 범죄 사실이 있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도 또 그러한 유사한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게끔 국내에서 그 전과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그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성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네네. 아, 이러한 개선점들을 기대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아, 근데 당연히 수교 국가에 한해서 그런 것이죠.
그렇습니다. 수교 국가에 한해서 우리 예.
네네, 네. 하도 요새 오지들을 많이 가셔가지고.
<laughs> 예, 수교 국가, 이게 이제 우리 공간이 나가 있을 경우만이 또 그 자료 수집도 가능하니까요.
<laughs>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별로 없습니까? 여야의 반응이.
예, 이견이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한 이견이 있을 수 있는 사안들은 아니니까.
네. 당연히. 진짜 오히려 왜 이렇게 늦었나 싶을 정도로 이건 진작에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이거든요.
예. 예. 예, 그 저희들이 미처
네.
거기까지 파악을 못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셨군요. 자, 다음은 정부조직법 개정안입니다.
예.
개정안을 제안하시게 된 특별한 배경이 있으셨는지요?
예, 지금 우리 경기도를 놓고 보면 이제 이게 지금 제가 내놓은 것은 수도권 광역교통청을 만들자 하는 거예요.
네. 네.
지금 현재 수도권 교통 문제를 그 경기도, 서울, 인천 이렇게 각 광역단체장 간의 협의에 의해서 조합 형식으로 그 전담 기구를 만들어 놓고 있지만 그게 구속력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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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수도권 내에서 교통망들은 서로 광역단체들을 넘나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경기도만 보더라도 하루에 서울로 출퇴근을 하는 사람이 무려 125만 명이고 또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서울로 왔다 갔다 하는 인원을 따지면 286만 명이나 돼요.
아, 네. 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된 교통망을 관리를 하는 것은 지자체가 따로따로 관리를 해요.
네.
그러니까 광역버스 같은 경우가 경기도에서 노선을 좀 늘리려고 해도 서울에서 동의를 하지 않으면 못 늘리고, 또 인천이 서울로 오는 그 광역버스를 늘리려고 해도 역시 마찬가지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교통망 간의 단절이 이루어지고 단절이 생기고 이렇게 함으로써 교통체증이 더 심각해지는 거죠.
네. 아, 네. 네. 아하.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합 관리를 해야 된다.
음,
교통이라고 하면은 버스뿐만이 아니라 철도도 있을 수가 있고 버스도 있고 그 관련된 경계선을 넘나드는 이 도로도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런 부분들을 통합 관리를 하지 않으면 지금과 같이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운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네. 말씀 중에 수도권 광역교통청, 청이 하나 신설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고 큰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만약에 개정안에 명시된 수도권 광역교통청이 만약 신설이 된다 그러면 어떤 기능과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어떻게 좋아질지에 대해서 청사진을 좀 제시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하루에 125만 명이 출퇴근을 하고 286만 명이 서울을 왔다 갔다 해요.
네. 왔다 갔다 하고, 예.
그런데 이 교통망이 광역단체별로 관리를 하다 보니까 교통체증이 심각하죠. 더 비효율적이에요.
네.
그래서 경기도 사람들이 서울로 출퇴근을 하는데 하루 평균 80분을 씁니다.
네.
1시간 20분 정도를 소요를 하게 되는데 그 시간적 낭비도 엄청나고 또 이 교통 체증으로 인해서 거리에 뿌려지는 각 이 유류 때도 아주 엄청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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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끔 그 교육 저기 통합 관리를 하게 되면 된다는 거죠.
통합관리. 네.
이제 그게 또 필요한 이유는 수도권에 있는 인구가 전체 인구의 반이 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 엄청난 이 국가적 경쟁력을 제고를 하기 위해서는 그게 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수도권 광역교통청이라는 걸 하나 신설하자라는 이 개정안에 대해서 주변의 다른 의원님들하고도 의견을 좀 교환해 보셨을 텐데 어떤 말씀들을 주시던가요?
네. 예. 일단은 그 대체적으로 뭐 특별한 반대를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네.
다만 이제 정부가 그 기획재정부가 돈이 더 드니까 또 저기 행안부 입장에서도 조직이 더 늘어나니까 선뜻 하지는 못하지만 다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요.
네.
그리고 특히 서울이나 경기도나 인천 그 광역단체에서는 절대적 필요성을 느끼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국토부에서는 이 필요성을 절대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고 지금 이런 검토하고 있는 걸로 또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네.
의원님께서 그 작년 4월 정부조직법 개정안 발의하시면서 출퇴근 시간대 빠른 빠름 광대역 버스 교통정책을 발표하셨더군요.
네. 예. 예, 예.
이 어떤 내용인지 지금 제안하신 것과 일맥상통해 보입니다만.
이게 빠름빠름이라고 하는 그 광대역 버스는 지금은 차량을 그 이제 일률적으로 배정을 해가지고 한 곳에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맞춤형으로 그것을 이제 하자는 거예요.
네. 네.
광대역 버스를 시간대별로 그 이 승객 수가 차이가 있어요.
네.
러시아워 시간대가 있고. 그래서 제가 직접 현장을 한번 나가봤거든요.
그렇죠. 예. 예.
화성의 동탄 지역을 나가서 아침에 버스를 한번 타보니까 그 시간대만 가장 이제 러시아워 시간이라고 생각되는 7시부터 8시 30분 사이에 특히 이제 7시부터 8시 그 사이가 가장 러시아워 시간인데 그 시간만 넘으면 이제 버스가 텅텅 비어요.
네. 네. 예. 집중돼 있고.
근데 그것을 일반 그 버스 회사가 계속 운행을 하게끔 하기에는 부담이 되는 거죠.
아, 부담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만 전세 버스 형식으로 운행을 해봤어요.
네. 아, 네.
그랬더니만은 그 시간대가 넉넉해지는 거예요. 여유가 있어지는 거예요.
아, 예.
근데 그것을 이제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면 그 시간대에 배치를 했던 버스들을 그 이후에는 낮 시간에는 이제 사람들이 안 타지 않습니까?
네.
출퇴근 시간대에만 배치를 하고 나머지 시간대에는 오지에 그 버스를 배정을 함으로 인해서 오지에서 이제 또 그 시간대가 그 뜸해가지고 뜸한 지역을 배정을 또 맞춤형으로 장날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맞춰서 해보자 하는 제안이었던 거죠.
아하. 네. 간격이 뜸한. 아, 예, 예. 네. 네. 아유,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셨는데.
예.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이 수도권 광역교통청 신설에 대한 이제 반응들에 대해서도 아까 살짝 여쭤봤는데 이 정부조직법 개정안의 처리 전망을 지금으로서는 밝게 보고 계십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이 안을 그 제출하고 그 문제 제기를 하고 나서 그 이 수도권 경쟁력 대책으로 나왔던 안 중에 국토부가 내놓았던 것이 이 유사한 안을 냈었어요.
네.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절대적으로 이 수도권 경쟁력을 제고하는 것이 국가의 경쟁력을 제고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필요하다고 보고 그 추진 가능성에 뭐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경기, 서울, 인천의 이 교통 업무를 담당하는 업무를 이관해서 이 청이 가져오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아, 국가가 일원화된.
국가가 관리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는 광역단체 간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내주고 안 내주고 그랬는데, 예, 그런데 그것을 일원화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아주 효율적으로 관리 운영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랬군요. 네. 그렇군요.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바랍니다.
예,
자, 의원님께서 이제 또 다른 이야기를 좀 여쭤보자면 앞서도 잠깐 언급하셨는데 국회 인권 개선 및 병역문화혁신 특위위원장을 맡고 계신데요.
예, 예,
특별히 또 병역 문화와 관련돼서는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됐던 여러 가지 사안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상임위에서 올해 관심을 갖고 처리하고자 하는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요?
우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가 군 인권 및 병력 개선, 병력 문화 개선 특위위원장을 맡고 있고, 이게 4월 30일까지가 이제 활동 기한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미 그동안 수차례 현장을 답사를 했고, 또 전문가 간담회도 했고, 관련된 부처 그 의견도 들었고, 또 해외 벤치마킹도 갔다 왔어요.
네.
이스라엘하고 영국도 다녀왔어요.
아, 예, 예.
많은 것을 보고 또 많은 것을 공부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병력 문화 개선하는 부분은 더 이상 국방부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것은 사회적으로 이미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병사들을 군대에서 받아가지고 군대에서 일어나는 문제인데 이게 모든 것이 군대의 문제인 양 이게 취급이 돼서는 이제 안 되는 거죠.
네. 인양. 예. 네.
이게 근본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지금 접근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그 군, 이 교육 시스템서부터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있고, 또 이 처음에 그 징병할 때에 징병 검사하는 단계서부터 철저하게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고, 또 그 이후에 사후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철저해야 된다 하는 거 하고, 또 군 인권 옴부즈만 제도라든지 군사 그 법원 군 법 체계를 좀 바꾸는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중점으로 다뤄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군을 통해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오히려 역으로 군대가 어쩔 수 없이 가는 군대가 아니라 군대를 다녀오지 않으면 경쟁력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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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스라엘이 그러한 식으로 지금 강소국으로 좀 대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부분들을 많이 벤치마킹해서 좀 혁신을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의원님 말씀하시는데 저는 문득 다른 게 떠올랐습니다.
예, 예,
학교에서 도덕 예의 범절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아서 요새 태권도장에서 가르쳐줍니다.
예, 예. <laughs>
그리고 각 종교단체에서 하는 그 수업에서 아이들이 그걸 <laughs> 배우고 있는데 인성교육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 제대로 교육보지 못한 친구들이 군대에 가서 교육을 제대로 받고 환골탈태해서 나오는 그런 <laughs> 시대가 오는 게 아닌가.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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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교육하면 밥상머리 교육, 이게 이제 집안 교육이죠.
네, 네,
가정교육이라고 하는 밥상머리 교육이 있고 학교 교육이 있고 사회 교육이 있는데 이게 다 무너졌어요.
네.
실질적으로 지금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온 가족이 모여갖고 밥을 먹는 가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그리고 또 학교 교육도 조금 더 입시 위주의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게 교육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측면들이 있고, 사회교육도 이게 정말 각자 개인주의에 빠져서 이게 전혀 안 되고 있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을 해요. 군대가 이러한 부분들을 치유하고 해결해낼 수 있는 마지막 보루일 수가 있다.
네, 네,
그래서 제대로 된 프로그램과 제대로 된 제도만 정착을 시켜준다라고 하면 사회에서 해내지 못하는 것을 군대에서 해낼 수가 있다 하는 생각을 갖고 합니다.
네, 네. 그러네요. 위기가 곧 기회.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의원님 지역 현안 하나 알려주세요.
예.
어떤 거 시급하게 처리해야 됩니까?
저희 지역은 이 수도권이면서도 유일하게 세계 시군을 한 개 선거구로 갖고 있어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여주시, 양평군, 가평군.
양평, 가평, 예.
이게 면적으로 따지면 경기도 전체 면적의 4분의 1이고
네.
서울시의 4.2배나 되는 면적을 제 지역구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바로 규제가 많다는 얘기예요.
네.
규제가 많다 보니까 인구가 없는 거죠.
아하.
예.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것은 이제 잘못된 수도권 규제.
네.
저는 그동안 수도권 규제하는 이유가 있었다고 봐요. 그러나 그 수도권 정비 계획법만 하더라도 30여 년 전에 만들어졌던 법이고, 세계 어느 나라도 지금과 같이 수도권 규제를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네.
다 실패했다고 자인을 하고, 동경도 그렇고 런던도 그렇고 파리도 그렇고 모든 나라들이 수도권 규제를 다 풀었어요.
아. 네.
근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30년이 넘은 이 제도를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네네.
안 맞는 거죠. 이 법을 이제 개정하는 게 가장 시급한 현안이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도 규제는 암덩어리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수도권 규제는 감히 아직까지도 말씀을 제대로 안 하고 계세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이것은 수도권 대 비수도권의 논리 때문인데, 이거는 저는 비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수도권을 억제를 하면 그것이 비수도권으로 오는 게 아니라 해외로 이탈을 한다 하는 것을 인식을 하셔야 된다.
네. 네.
그렇게 되면 국가 경쟁력도 떨어진다. 같이 어렵게 된다 하는 인식하에서 이제는 새로운 공감대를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언제 봐도 한결같은 모습이신데 혹시 관리를 하신 비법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많이 걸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게 이제 운동할 시간이 없고 그러니까 퇴근할 때에 보통 그 차에서 1시간 내지 30분 거리에서 내려서 꼭 걸어서 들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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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셨군요.
그럼 자동적으로 운동이 되니까요.
네.
그게 비법인 것 같아요.
그러시군요. 자, 또 입법 계획 있으시면 하나만 더 짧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요번에 이제 중점을 둔 게 인성교육.
네. 네. 네.
그래서 인성교육진흥법이 그 지난해 통과가 돼갖고 이제 7월부터 시행이 되고요.
네. 네.
그래서 내일 모레는 그것과 관련된 시행령 공청회를 하게 돼 있고요.
네. 아, 예.
그래서 거기에 좀 중점을 두려고 하고, 또 아울러서 지금 병역문화 개선 특위에서 벤치마킹했고 현장에서 보고 느꼈던 것을 지금 법으로 정리를 하고 있는 제도화하는 측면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활발한 입법 활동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원님.
예, 고맙습니다.
네, 국회 입법데이트 오늘은 새누리당 정병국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